그러고 나서 중식 먹었는데 뭐 먹었더라?
어, 우리 그 뭐 먹었냐? 그 그 그 그 그 한식 뷔페.
아,
그 우리 불고기하고 그거 있잖아.
어, 어, 기억나, 기억나, 기억나.
이게 수학여행 때는 어쩔 수 없이 뷔페가 가성비가 제일 쩔거든. 어쩔 수 없이 뷔페를 간단 말이야. 그 학교마다 가는 뷔페가 달라.
맞아. 맞아.
음,
학교마다 가는 뷔페가 다르단 말이야. 근데 내가 거기서 줄 수 있는 팁이라고는 메뉴 탐색부터 하고 후 선정을 해야 돼. 무작정 고기 보인다고 아, 저 고기 맛있겠다 하고 들고 가면 안 되고 어느 고기가 어느 상태로 어떻게 인지 탐색부터 하고 저 고기가 제일 맛있긴 온도에서 그걸 들고 가야 돼.
근데 성 전에 없어지지 않냐?
음,
그 다음에 이제 카트 타러 갔는데 이거는 나보다 희가 좀 더 재밌게 즐겼겠네.
어, 맞아.
희가 좀 더 재밌게 즐겼겠네.
음.
맞아, 맞아.
그 내가 그 친구랑 이제 딱 할라는데 거기 무릎 보호대가 있었거든.
음.
근데 무릎 보호대 상태가 하나같이 이상해가지고.
아니야, 들었어.
나는 한장 안 차고 했는데.
이걸 타, 이걸 쓰면 되겠다. 이제, 이제 끈을 보잖아? 죽어 있어, 애가.
아, 맞아. 끈이 없어. 그 끝에 찍찍이로 붙이는 그거였거든. 근데 찍찍이가 없어.
어,
어, 그래가지고 어떻게든 이제 끝난 애 거 그나마 멀쩡한 거 차고 헬멧 쓰고 이렇게 좀 늦게 들어갔다. 그러다 보니까 다른 학교 애들이랑 같이 탔단 말이야.
음,
와, 내가 내가 에프원이라는 레이싱이 있거든.
음. 알지, 알지.
그거를 그거를 많이 봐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애새 운전하는 꼬라지가 겁나 답답해요. 나 그래가지고 그 친구랑 일렬로 같이 갔거든. 앞에 애가 코너를 도는데 자기 방향을 주체를 못하고 갑자기 급정거를 밟아버려. 그러면 어떻게 돼? 바로 뒤에 있던 나도 급정거 밟아야 되고 그 뒤에 있던 내 친구도 급정거를 밟아야 되고 그 뒤에 있던 다른 학교 애도 급정거를 밟아야 되고 이러다가 사고 나면 어쩌지 씨. 그래가지고 내가 어떻게 했냐? 급정거 하는 새끼 있다? 그럼 내가 그거를 일부러 추월을 했어. 그래가지고 추월한 차량만 몇 개냐? 나도 못 세겠어요. 몇 개인지 모르겠어. 일단 많이 했어.
내 친구도 되게 편하게 왔대.
저희도 짚고 왔네, 그냥.
어.
이래서 시를 타야 돼.
자,
어,
오케이.
저희는 이제 마지막에 올레 첼코스랑을 갔는데,
어, 등산.
참고로 우리 숙소 이 일차 밤에도 감자 나왔어.
맞아.
또 감자였어.
우리 감자, 어, 우리 그 숙소, 어, 그냥 우리 스- 감자가 주, 주식이야.
감자 매겼는데 그냥.
어우, 잠깐만, 이거 마셨냐?
유명한 감자 맛집. 내가 보기에는 그거 마크 와트니시랑 이제 공감대 형성이 됐거든.
어.
그리고 우리는 이제 삼 일차에 가갖고 삼 일차 내가 아침을 찍어놨어. 네, 보시는 대로 또 감자고요.
진짜.
그리고 우리 뭐 했냐? 우리 그 감귤 그거 했냐?
감귤을 바로 갔지.
응.
감귤 체험 갔는데
아, 나도 감귤캐로 갔어. 목화솜 따듯이 많이 캤는데.
어. 어, 나 그 뭐였지? 딴 거는 한, 어, 뭐야, 씨발, 난데?
응?
<laughs> 씨발, 난데?
아, 저 근데 귤이 아직도 남아있어.
나도.
어,
나 저기서 귤만 한 열다섯 개 먹었을걸?
난 너네 말에 공감을 못 하겠는 게, 난, 난 녹차밭 가가지고, 녹차 과자 사가지고, 가지고.
응.
아, 감귤, 감귤 안 했어?
진짜. 와.
안 했어.
음.
근데 우리도 녹차 바스 가긴 했어.
난 녹차, 난, 난 녹차밭 가서 녹차 과자 사는데?
감자, 아니 감자래.
진짜? 아, 거기 어설룩인가 막 그런 데인가?
오설록, 오설록, 우리도 갔는데.
오설록, 그치, 그치. 어, 갔어, 나도.
저기가 내가 산 귤이거든. 나 오설록이란 데 갔어.
응.
그 웬만해서 여기서 안 사는 걸 추천할게.
비싸.
그런가?
나 몇 개 안 샀는데 팔만 원 나왔어.
저기에 오설록이 차가 되게 많거든.
뭐 샀네?
어,
응.
녹차, 뭐 라벤더 많이 있어.
응.
다행히도 우리 가족은 사보기를 돌같이 해가지고 안 샀거든 나는.
음.
근데 내가 거기서 딱 하나 샀어. 초콜릿 샀거든 초콜릿.
음. 아, 맞아, 맞아. 거기 있어.
초콜릿. 대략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에다가 말차 크림이 들어있는 초콜릿인데
어. 나 어제 먹어봤는데.
존나 비쌌는데.
그냥 초콜릿이야.
이게 만 원.
그냥 초콜릿이야.
이게 만 원.
와.
아니 초콜릿을 이제 먹어보는데 버터가 들어간 초콜릿 같은 거야.
음.
솔직히 말하자면 딱히 추천하고 싶진 않아.
어, 그냥 먹지 마.
근데 이제 더 가관인 게 있어. 그 초콜릿 바로 앞에 아몬드가 있었단 말이야.
음.
아몬드가 니네가 생각하는 대략 이제 어릴 때 초등학생 때 먹는 우유급식 정도 크기의 아몬드가 있었어. 그 박스가.
그지?
아, 어.
근데 그게 만 원이야.
겁나 비싸네.
그게 만 원이고 그러고 나서 이제 옆에 있던 이제 말차 비스켓이 있었어.
어, 맞아.
말차 와플 비스켓이 있었는데
나 지금 지 저거 있는데 먹어볼까 지금? <laughs>
만 삼천 원, 만 사천 원 하고 있었어 그게.
나
아, 근데 난 저거, 난 근데 저기 개인적으로 좋았는데. 야, 뭔가 나는 그 어디 장인이 있다, 몇 년 전통이다. 야, 그런데, 그런데 보면은, 야, 가격 대비보다는 거기에 들어간 풍미, 맛, 이런, 이, 이- 이런 거에 집중을 하나 말이지. 은근 입이, 은근 입이 고급질 땐 고급져가지고. 저기는 근데, 저기는 근데, 저기는 근데 그럴만해.
<laughs>
가격이 그럴만해. 그 한치의 풍미 정도는 있더라고.
맞아.
음, 맞아, 맞아.
아이스크림이 졸라 개졸마탱이야.
그러니까.
근데 저기 너무 어이가 없는
녹차 아이스크림 되게 맛있었는데.
하고, 하고, 하고 차를 내려 마셔봤는데, 단순 내가 차를 처음 내려봐서 맛이 안 좋았다 쳐도 그 한치 맛, 그렇게 풍미가 있는 그런, 정도- 그런 정도는 처음 먹어봤어.
게 아까 초콜릿이 만 원이란가? 아, 저러고 제트보트 탔다.
어, 아니 제트포트가 짧은데 존나 재밌었어.
이게 겁나 재밌거든? 내가 자리 추천을 해줄게. 이게
제트포트가 뭐지?
그
그 물 위에서 타는 제트스키 같은 건데 사람이 존나 많이 타는 거.
아, 그런 게 있고.
이거 이렇게
뭐해?
지금 저거 <laughs> 저 표현하는 중, 글자로 표현하는 중,
어 저렇게 돼 있거든?
<laughs> 아,
글자로 표현하는 중임.
자리가 한 여덟 개 다섯 줄이 있어.
예.
여기서 내가 두 번째 줄 중간 자리 탔는데 맨 앞자리는 되게 많이 젖 많이 젖어가지고 조금 그렇게 추천 안 하는데 맨 앞 이게 두 번째 자리 중간 자리가 내 양 사이드에 두 명씩 있고 앞자리 이미 한 명 있으니까 안 젖어.
음, 아,
아니 아, 아니 나는 바닷물 개 많이 먹었는데.
바람은 바람대로 느껴지는데 젖지는 않아.
나 바닷물 개 많이 먹었.
난 당신네들 이야기에 공감을 못 하겠는 게 난 허리 디스크에서 거기서 타지 말라 그랬어.
아, 아이고야.
어.
어, 어.
불쌍한 새끼.
약간의 디스크에도 타면 안 된다 그러더라고. 씨,
그 정도로 많이 흔들렸던가? 아, 많이 흔들리긴 했다. <laughs> 겁나 흔들리긴 했어.
모자 벗어도
거기 잘못 타다 보면은 통통거리는 구간이 있단 말이지. 이 통통통 하는 순간 허리가 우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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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허리가 가로가 되더라.
맞아 모자.
모자를 벗으면 진짜 겁나 시원해.
아, 애초에 벗겨져.
나는 안 벗어서 후회했어. 그리고 마지막 마지막 이제 사 일차지.
어.
사 일차 동화마을 갔는데 동화마을 가자마자 이제 나무 앞에서 사진 찍고 야
그래.
오, 오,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동화마을에 동화마을이 토토로랑 마녀배달 위키키랑 이제 콜라보를 했더라고.
맞아.
너네, 너네는 뭔가 카페가 되게 많이 나오네?
이게 도토리 카페에 있는 그건데
어, 음, 오, 되게 예쁘다.
굿즈들이거든. 그리고 이 토토로
음,
토토로 사진이 있고 그리고 이쪽에 이제 야옹이 버스 사진이 있어.
음,
고양이 버스가 이렇게 있었고 또 여기 탈, 수- 탈 수도 있더라고. 타가지고 이제 그거 탈 수 있는데 좋은 사진 코스니까 갈 사람 있으면 한번 가보고. 그리고 이 다음에 파리바게뜨 들렀어. 동화마을에 있는 파리바게뜨.
어.
여기에 이제 몽생이 샌드라는 게 있는데 이게 어, 만 팔천 원 한 박스당.
비싸네. 음,
저기 안에 말차 크림이 하나 들어있어갖고 맛있어.
야, 하마.
오,
그러고 나서 나는 이제 다른 카페도 갔거든.
응.
코리코 카페였어. 코리코 카페.
코코리코.
코리코 카페?
코리코?
그거 마녀배달국 키키랑
리코?
코리코.
이제 마녀배달국 키키랑 이제 콜라보를 한 거였는데
포크 나이프!
나이프.
키키 굿즈가 되게 많더라고. 난 여기서 이거 먹었고 초콜릿이 내 거.
오호.
우리는 그리고 저기 즐긴 다음에 고기국수 집을 갔어.
아, 맞아. 고육수 맛있어.
아 근데 고기국수가 생긴 게 되게 어, 돈코츠 라면처럼 생겼다 싶은 거야.
아, 음,
되게 맛을 기대하면서 먹었거든? 사리곰탕 맛나.
아, 별로 맛이 없어.
잘못 그렸네.
사리곰탕 맛이 나.
그렇게 맛이 있는 맛이 아니야.
그냥 주면 먹을 것 같은데 이거 먹을래 아니면 저거 먹을래 하면 저거 먹는 느낌.
아, 맞아. 제 말이 딱 맞아. 주면 먹어.